네, 예수님께서 산 위에서 제자들을 가르치십니다. 마태복음 오 장, 육 장, 칠 장, 삼 장에 걸쳐서 산상수훈 말씀을 가르치신 다음에 예수님께서 팔 장에서 이제 아래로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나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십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밀려오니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저 갈릴리로 건너가자. 갈릴리 건너편으로 건너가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건너편 가다라라는 지역으로 이동을 하셨습니다. 근데 거기서 누구를 만납니까? 우리 지난주 말씀이죠. 거기서 귀신 들린 사람, 무덤 사이에 살고 있던 귀신 들린 사람을 만납니다. 그리고 그들을 고쳐주는 과정에서 그들에게 있었던 귀신이 돼지떼에게 들어가고 돼지떼가 몰살당하는 장면이 나오게 되죠. 그 모습을 본 동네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요청하는 거예요. 우리 동네를 떠나 주십시오. 그래서 예수님이 그 동네를 떠나서 이제 다시 원래 있던 지역으로 돌아오십니다. 일 절 말씀 한번 보십시오. 구 장 일 절 보시면 예수께서 배에 오르사 건너갑니다. 어디로 가십니까? 본 동네라고 표현이 되어 있는데요. 그러니까 원래 살던 곳, 원래 사역하던 그 핵심 지역, 즉 가버나움으로 돌아가신 거지요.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의 사건이 또 펼쳐지는데요. 이 절 보십시오. 이 절 보시면 침상에 누운 중풍병자를 사람들이 데리고 오거늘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쭉 나옵니다. 그러니까 중풍병자가 있었습니다. 이 중풍병이 굉장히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전혀 몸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이 다리가 내 말을 안 들어요. 이 몸이 내 말을 안 듣습니다. 마음으로는 움직이고 싶지만, 마음으로는 걸어가고 싶지만 도저히 걸어갈 수 없고 움직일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이 친구들이 중풍병자를 데리고 예수님께 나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님께 나아가는 길이 결코 쉽지 않을 겁니다. 왜냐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주변에 몰려들었을 테니까 이 아픈 사람을 들고 그 많은 사람들을 비집고 예수님을 만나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그렇게 사람들을 비집고 그리고 지붕에 올라가 지붕을 뜯고 그 중풍병자를 예수님에게 내립니다. 그렇게 예수님과 중풍병자가 만나게 되죠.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 믿음이 있었던 거예요. 어떤 믿음이요?
예수님을 만나면 병이 고침받는다. 예수님을 만나면 나을 수 있다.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될 수 있고 힘을 얻을 수 있고 새로워질 수 있다라는 그 믿음이 그들에게, 그 친구들에게 있었던 거죠. 그리고 그 믿음으로, 그 알므로 그들은 행동을 했던 겁니다. 여러분, 믿음은 이 머리로만, 이 생각으로만, 이 마음으로만 그치는 것이 아닙니다. 반드시 믿음은 뭐로 드러납니까? 행동으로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아, 예수님 만나면 좋을 텐데, 예수님 만나면 고침받을 텐데, 생각만으로 머무르지 않아요. 생각했다면 반드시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그 행동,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그 걸음으로 이어져야 되는 것이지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절 중간에 보시면 예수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이 절 중간에 다시 보시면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뭐 하셨습니까? 보셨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을 볼 수 있습니까? 믿음은 보이는 게 아니잖아요. 믿음은 추상적인 것이기 때문에 믿음은 볼 수 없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믿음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요? 믿음으로 말미암은 행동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그 삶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그 손길과 그 걸음을 통해서, 믿음으로 말미암은 여러 가지 선택과 결정들을 통해서 믿음은 분명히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렇게 그들의 믿음을 보신 거죠. 그리고 그 예수님이 오늘 우리들의 믿음도 보고 계십니다. 단순히 믿음이 얼마나 완벽하냐 그거를 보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믿음이 어느 방향을 향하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이 행동으로 보여지고 있는가, 우리의 믿음이 생각과 마음으로만 머물지 않고 삶으로 드러나고 있는가, 예수님이 그것을 보고 계시는 거죠. 여러분 어떠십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삶으로 보여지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행동으로 드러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믿음은 여러분의 언어를 통해서 표현되고 있습니까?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여러분의 믿음이 보여지고 있습니까? 고난을 이겨내는 그 모습을 통해서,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그 모습을 통해서, 그 여러 가지 고난 가운데 승리하는 그 여러 가지 모습을 통해서 여러분의 믿음이 보여지고 있습니까? 지금 예수님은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습니다.
아픈 친구를 데리고 오는 그 친구들의 행동을 통해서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신 거죠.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믿음이 마음에만, 생각에만 머물지 않도록 여러분의 믿음을 삶으로, 행동으로, 그리고 헌신으로 보여주십시오. 그리고 이렇게 믿음으로 행동한 친구들을 통해서 중풍병자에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이 절 끝에 보십시오. 이 절 마지막에 보시면 어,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안심하라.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이 이야기를 중풍병자가 들었을 때 마음이 어떻게, 어땠겠습니까? 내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이 이야기를 들은 중풍병자는 좀 당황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가 듣고 싶은 말은 이 말이 아니었거든요. 중풍병자가 듣고 싶은 말이 무엇, 무슨 말이겠습니까? 너의 병이 나았다. 너의 병이 고쳐졌다. 너가 깨끗해졌다. 일어나 걸어라. 이 말을 듣고 싶은, 싶었을 텐데, 이 말을 듣기 위해 그 먼 길을 어, 그, 그렇게 왔을 텐데, 예수님은 그가 듣고 싶은 그 말을 하시는 게 아니라 약간 생뚱맞은, 약간 예상외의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바로 무슨 말을 했습니까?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왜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겠습니까? 이것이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사함을 받는 것, 이 영혼의 문제가 가장 시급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지요. 중풍병자에게 가장 시급해 보이는 문제는 뭡니까? 병이 낫는 거예요. 이 병이 얼마나 힘든 병인데요. 이 별명이, 이 병이 얼마나 나를 괴롭힌 병인데요. 이 병 때문에 꼼짝하지 못하고 수십 년 동안 그 침상에서 살아왔는데 그에게 가장 시급한 문제는 병에서 낫는 것 아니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하겠지요. 그리고 중풍병자 역시 그렇게 생각했겠지요. 내 기도 제목 일 번은 이 병이 낫는 것이다. 근데 예수님은 그렇게 보지 않으셨어요. 이 병자의 가장 시급한 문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영혼의 문제, 죄의 문제, 구원의 문제다. 예수님이 이렇게 보신 겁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일 번으로 예수님이 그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여러분, 여러분에게 가장 시급한 일 번 문제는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늘 가지고 나오는 일 번 기도 제목, 일 번 소원은 무엇입니까? 건강의 문제입니까? 가정의 문제입니까? 경제적인 문제입니까? 아니면 자녀의 문제입니까? 자녀의 공부, 자녀의 학업, 자녀의 취직, 자녀의 결혼, 자녀의 출산입니까? 아니면 부모님의 문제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급한 일 번 문제는 우리의 영혼의 문제임을 기억하십시오. 이것을 바꿔서 이야기하면 어떻게 될까요? 내 주변의 모든 것들이 아직 해결되지 않고 그대로 문제인, 문제인 상태로 남아있을지라도 가장 중요하고 가장 시급한 문제, 즉 영혼의 문제가 해결되었다면 그 사람은 가장 축복된 사람이라는 것이지요. 예수님이 그 얘기하는 거예요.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근데 그 이야기를 들은 이 서기관들이 어떻게 반응하느냐? 삼 절 말씀 보십시오. 삼 절 말씀 보시면 어떤 서기관들이 속으로 이르되 이 사람이 뭐합니까? 신성을 모독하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죄사함의 문제는 누구만 할 수 있는 문제입니까? 하나님만 할 수 있는 문제예요. 하나님의 유일한 권한입니다. 그런데 이 사람이 누구길래 하나님만 할 수 있는 그 권한을 본인이 행사한다고 말하고 있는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이 서기관들의 말은 사실 맞는 말입니다. 틀린 말이 아니에요. 죄사함의 문제는 하나님 고유의 권한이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능력입니다. 그런데 그들이 모르고 있었던 게 있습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그 하나님이 바로 내 눈앞에 있는 예수님이라는 사실을 말이지요. 바로 내 눈앞에 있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그들은 모르고 있었습니다. 아니, 더 나아가 그들은 인정하고 싶지 않았습니다. 눈앞에 있는 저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구원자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싶지 않았어요. 왜요? 그걸 인정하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지금까지 우리들이 쌓아올린 종교적인 이런 체계와 이런 권위와 그로 인한 나의 이익과 그로 인한 내 존경들, 수많은 박수갈채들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되기 때문이지요. 예수님의 등장으로 인해서 안 그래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몰려가고 안 그래도 지금 혼란스러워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구원자 메시아라는 사실이 확실하게 된다면 그동안 쌓아왔던 이 서기관들의 명예, 서기관들의 이익, 서기관들의 자리는 흔들릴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은 은연중에 저분이 구원자가 아닐 거야. 구원자가 아니었으면 좋겠어. 저 청년은 그냥 신성을 모독하는 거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여러분, 참 아이러니한 겁니다. 이들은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수천, 수천 년 동안 구원자를 기다렸습니다. 하지만 막상 구원자가 눈앞에 나타나니까 내 이익이 줄어들까 봐, 내 자리가 흔들릴까 봐, 나를 존경하는 사람들이 떠나갈까 봐 그를 구원자로 인정하고 싶지 않은 거죠. 여러분, 우리가 그런 말 많이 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가까이 계시면 좋겠다. 근데 여러분, 막상 그 하나님이 나한테 가까이 다가오시면 우리는 굉장히 부담스러워합니다. 굉장히 조금 어려워합니다. 왜요? 하나님이 가까이 오셔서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이익들이 줄어들까 봐, 하나님이 가까이 오셔서 내가 하고 싶지 않은 그 일 하게 될까 봐, 내가 하나님이 가까이 오셔서 내가 원하지 않는 그 길 가게 될까 봐, 우리는 은연중에 하나님이 가까이 오심을 부담스러워하게 되는 거죠. 이 서기관들이 그랬습니다. 눈앞에 있는 저 청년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었으면 좋겠다. 메시아가 아니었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서기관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그들의 생각을 아셨어요. 그래서 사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우리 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이 그 생각을 아셨어요. 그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 악한 생각, 즉 예수님을 메시아로 구원자 하나님의 아들로 인정하고 싶어하지 않는 그 악한 마음을 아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오 절 보십시오. 오 절에 보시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우리 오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어, 이 말씀이 참 어, 어렵습니다. 헷갈리는 말이에요. 이 말이 도대체 무슨 말인가? 어, 잘 보십시오. 어, 두 가지 말이 있습니다. 하나는 뭐예요? 네 죄사함을 받았다 라는 말이 있어요. 너 죄사함 받았어, 이런 말이 있습니다. 또 하나는 말은 뭐예요? 일어나 걸어라. 이 두 가지 말이 있어요. 너 죄사함 받았어 라는 말과 일어나 걸어라 하는 두 가지 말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 말 중에 뭐가 더 쉬운 말입니까? 네. 뭐가 더 쉬운 말일까요? 네? 어떤 말이 더 쉬운, 쉬운 말일까요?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이 더 쉬운 말입니다. 왜냐하면 그거는 증거가 보입니까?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지 않습니다. 권사님 죄사함 받으셨습니다 라고 말해도 정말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알 겨를이, 알 겨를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하나님만 하실 수 있는 말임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인 거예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누구나 말할 수 있어요. 왜요? 증거가 없으니까, 보이지 않으니까. 하지만 일어나 걸어라 하는 말은 쉬운 말이 아니에요. 왜요? 바로 보이잖아요. 일어나 걸어라 했는데 걷지 못하면 어떻게 됩니까? 걷지 못하면 그 말한 사람이 얼마나 무안하겠습니까? 그 말한 사람이 능력이 없는 사람이 되, 되는 거죠. 그래서 일어나 걸어라 하는 말은 굉장히 어려운 말, 아무나 할 수 없는 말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는 쉬운 말을 해야 됩니까? 어려운 말을 해야 됩니까? 어려운 말을 해야 돼요. 쉬운 말은 사실 누구나 할 수 있는 말이니까 쉬운 말이 아니고 아무나 할 수 없는 말, 일어나 걸어라 라는 말을 할 때 이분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라는 것이 증명이 되는 것이지요. 그런데 예수님이 무슨 말 하신 거예요? 쉬운 말 하신 거예요. 일어나 걸어라 그 말 한 게 아니고, 그 말을 하면 사람들이 와 박수치면서 역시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렇게 할 텐데 아무런 증명되지 않는 죄사함을 받았다 이 말을 하신 거죠. 왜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죄사함의 문제가, 이 영혼의 문제가 너무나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어떤 걸 더 중요하게 여깁니까? 보이는 문제, 육체의 문제를 더 중요하게 여기지요. 보이지 않는 문제, 영혼의 문제보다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수많은 육체적인 문제들은 어떻습니까? 좀 빨리 해결해 주십시오. 좀 급합니다. 빨리 좀 이것 좀 처리해 주십시오 라고 말하지만 정작 이 영혼의 문제에서만큼은 조금 늦어도 뭐 별 문제 없어요. 조금 delay 돼도 괜찮습니다. 조금 바쁜 일이 해결된 다음에, 조금 분주함이 해결된 다음에, 정리된 다음에 그때 이 처리돼도 그렇게 문제가 안 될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드는 거죠. 여러분, 자녀들도 마찬가지 않습니까? 마찬가지지 않습니까? 자녀들의 학습 문제, 학업 문제는 절대로 뒤처지면 안 됩니다. 그런데 자녀들의 신앙 문제는 그렇게 뒤처진다고 해도 그렇게 학업에 비해서는 그렇게 애달파하지 않는 것 같아요. 학업이 뒤처지는 것보다 신앙에 뒤처지는 것을 상대적으로는 조금 더 여유 있어 하는 것처럼 보일 때가 있지 않습니까?
요즘은 본인보다 본인이 배우는 그 것들보다 뭐 일 학년, 이 학년을 더 앞서가서 공부하지요. 이것을 선행학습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초등학생들이 중학생의, 중학생들이 배우는 걸 배워요. 중학생들이 고등학생들이 배우는 걸 배웁니다. 고등학생들이 대학생이 배우는 것들을 배워요. 선행학습을 하지요. 하지만 여러분, 신앙의 선행학습은 하고 있습니까? 초등학생인데 중학생, 고등학생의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중학생, 고등학생인데 나는 청년의 믿음으로 살아가야 돼. 얘들아, 너는 청년의 믿음으로 살아가라. 이렇게 아이들에게 선행학습의 신앙의 교육을 하고 있습니까? 청년인데 어른의 신앙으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렇지 않지요. 오히려 반대입니다. 어른인데 초등학생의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청년인데 초등학생의 믿음을 가지고 있어도 부끄러워하지 않아요. 마음 아파하지 않습니다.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영혼의 문제를 중요하지 않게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 주님이 말씀하는 거예요. 육신의 회복보다 영혼의 회복이 더 중요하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은 일어나라 라는 말보다 먼저 무슨 말 하셨습니까? 죄사함을 받았다라는 말을 먼저 하신 것이죠. 여러분, 신앙이 성숙한다는 것은 보이는 기적을 넘어서 보이지 않는 기적을 신뢰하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에 아무런 변화가 일어나지 않는 것처럼 보여도 내 영혼에 이미 변화가 시작되었다면 그저, 그것은 기적인 것이지요. 여러분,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것만이 기적이 아닙니다. 그거보다 더 큰 기적이 뭔지 아십니까? 불신자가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가 세례를 베푸는 것, 세례 받는 사람들이 생겨나는 것, 그것이 정말 얼마나 큰 기적인지 알고 계십니까? 우리가 몇 주 전에 우리 다섯 분이 세례 받지 않았습니까? 그것은 정말 기적이에요. 여러분, 만일 어, 걷지 못하는 어떤 분이 갑자기 걷게 되었다면 다들 깜짝 놀라고 기뻐하고 박수치면서 막 하나님을 찬양했겠지요. 하지만 여러분, 그거보다 더 큰 기적은 주님을 구원자로 고백하며 세례받는 사람들이 생겨난다는 것, 그것이야말로 가장 큰 기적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다음부터 세례식에 임하실 때 그런 마음으로 임하십시오. 와, 기적이 일어나는구나. 우리 교회에 기적이 일어나는구나. 환경은 여전히 그대로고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지만 내 믿음과 내 신앙이 자라고 있다면 여러분, 그것은 기적입니다. 우리 안에 그런 기적들이 매일매일 경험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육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시는데요. 우리 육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것을 알게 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단순히 병을 고치시는 게 주 목적이 아닙니다. 예수님에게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음을 알게 하기 위해서, 보여주기 위해서 그 이야기를 먼저 꺼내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뭐예요? 예수님을 통해 죄 사함 받는 것, 구원 받는 것, 그것이 일 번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그의 육체를 만지시죠. 일어나 네 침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그리고 그 사람은 일어납니다. 그리고 침상을 들고 걸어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그는 집으로 돌아갑니다. 여러분, 침상은 그동안 그에게 있어서 절망의 상징이었습니다. 그 침상은 벗어나고 싶어도 벗어날 수 없는 그에게는 감옥 같은 공간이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그 침상을 들고 집으로 들어가라. 그래서 이제 그 침상은 더 이상 절망의 증거가 아니라 기쁨의 증거가 되었습니다. 이제 그의 침상은 상처의 흔적이 아니라 은혜의 흔적이 되었습니다. 절망의 증거가 아니라 주님을 찬양하는 증거가 된 것이죠. 그리고 칠 절에 보시면 그가 일어나 집으로 돌아가지요. 그리고 팔 절 보시면 무리가 보고 두려워하며 이런 권능을 사람에게 주신 누구께 영광을 돌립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목적은 단순한 병의 치유가 아닙니다. 여러분, 병의 치유는 잠깐 동안의 회복이에요. 시간이 지나면 어떻게 됩니까? 다시 육체는 병들게 되고 다시 육체는 힘이 빠지게 되죠. 여러분, 나사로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지만, 부활했지만 어떻게 되었습니까? 결국 시간이 지나서 그는 다시 죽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육체의 회복은 잠깐의 회복일 뿐이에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시는 것은 잠깐의 회복을 넘어서 영원한 회복, 영원한 생명, 영원한 부활인 것이지요. 예수님이 우리에게 그것을 주시길 원하셨습니다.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태로 병이 나으면 뭐 하겠습니까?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태로 돈을 벌면 뭐 하겠습니까? 이 문제가 해결이 안 된 상태로 성공하면 뭐 하겠습니까? 그래서 예수님은 먼저 그의 영혼을 만지시고 그리고 나서 그의 육체를 만지셨습니다. 그리고 놀랍게도 그 모습을 통해 사람들이 누구께 영광을 돌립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요. 여러분, 기적은 누가, 누가 행했습니까? 예수님이 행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한테 영광을 돌리는 게 아니라 하나님한테 영광을 돌립니다. 무슨 말입니까?
예수님이 하나님이 보내신 존재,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아닌 예수님을 보내신 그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는 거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수많은 질병을 안고 살아갑니다. 하지만 그 중에서 우리의 영혼까지 영원히 망가뜨리는 이 죄로 인한 질병이 가장 시급한 문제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육체의 질병은 아픔과 통증과 고통을 유발하지만 이 영혼의 질병은 우리를 영원한 지옥으로 안내한, 안내하는 것이지요. 그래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가장 심각한 영혼의 질병부터 낫게 하셨음을 기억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우리는 침상을 들고 걸어가는 존재가 되었습니다. 어제의 고통이 오늘의 간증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고치셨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살리셨다. 나를 이렇게 구원하셨다. 우리의 입술에서 그것이 간증되어지고 고백되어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더불어, 더불어 우리의 육체와 우리의 삶의 문제까지도 주님께서 만지시고 고치시길 축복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영혼의 문제만을 중요하게 다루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의 영혼도 중요하게 여기시지만 우리의 육체의 문제, 우리의 삶의 문제도 중요하게 세밀히 다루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육체의 아픔, 우리의 삶의 문제, 우리의 고통을 하나님께서 세밀하게 보시고 세밀하게 치유하시고 고치시죠. 그래서 수많은 병자들을 고치시는 사역을 예수님이 하지 않습니까? 그렇게 우리의 영혼과 육체와 삶의 회복을 통해 온전히 하나님을 드러내시고 온전히 하나님을 자랑하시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